아, 자체 후광을 갖고 계신 분이신데 오늘 의상도 예, 너무 멋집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
너와 같이 걷길 바래.
오른쪽을 봐주시죠.
너와 눈 마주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동욱 씨 싱글인 서울. 또 아무래도 그 마음속에 또 사랑을 꿈꾸기 때문에 하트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마음속을
그 상태로 오른쪽.
서로를 바라보며 춤추고
정면. 왼쪽입니다. 자, 저희 포토 판넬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또 아무래도 파워 인플루언서다 보니까 어떤 <laughs> 네. 좋습니다. 정면이고요. 같이 틀어서 오른쪽, 왼쪽 좋아요. 예, 예, 왼쪽. 그리고 같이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 판넬을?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면 아래쪽. 음. 이동욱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저쪽으로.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허당미 넘치는 캐릭터 현진으로 돌아왔습니다.
둘이 함께
네. 자, 매력 넘치는 우리 임수정 배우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자, 우리 수정 씨도 하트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하트 왼쪽. 정면. 그리고 아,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토 판넬도 함께 해볼까요? 네, 포토 판넬 등장을 해서 그 안에서 또 이렇게 볼하트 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같이 틀어서 네, 왼쪽. 좋아요. 예, 왼쪽. 그리고 함께 오른쪽. 정면 아래쪽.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장현성, 책과 참 잘 어울리는 책을 닮아 있는 남자 장현성 씨입니다. 한 발만 뒤쪽으로 보기. 네, 좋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오늘 이제 flirting 단어를 처음 찾아보셔서 아까 준비해 오신 포즈 있죠? 가볼까요? 네. <laughs> 좋습니다. 정면. 네. <laughs> 아, 치통이냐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네. 자, 그리고 오른쪽.
포토 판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정말 가을 남자인데요. 함께 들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 같이 틀어서 네. 그리고 함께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현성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꿈꾸는. <laughs> 이번에 네, 이미도 씨 정말 매력적인 배우죠?
난 붙잡지 않아. 같은 결과에 저 있는 듯해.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너와 같이 걷길 바래.
정면
늘 네 곁에만 너와 눈 마주칠 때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쓸려 내 얼굴에 아닌 척하고 있어도 닿을 수 없는 그 벽에 기대지를 않아.
자, 이미도 씨 우리를 마음껏 플러팅 해주세요. 자, 어, 저, 어, 자, 어, 정말 너무 마음껏 하시는데요. 네. 우!
깊은 마음속을 걸어가고 있어.
네, 정면 오른쪽.
서로를 바라보며 계속 춤추고 싶어.
아, 너무 섹시한데요. 자, <laughs> 괜찮으세요?
서 있는 곳에 그가 난 일 초만 해줘.
괜찮, 어질어질 괜찮으세요? 예. 자, 포토 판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둘이 함께 어디든 갈게.
자, 정면 기술이 또 있답니다. 기대해 볼게요. 네, 감성샷.
해도 다
<laughs> 뭘 아는 분이에요. 감성샷. 옆매, 옆모습. 자, 그리고 몸을 아예 틀어서, 네, 오른쪽 틀어서 다시 옆모습.
같이 걷길 바래. 늘 네 곁에만
영화의 장르가 좀 바뀌는 분위기인데요. 자, 반대쪽 왼쪽도 몸을 틀어서.
들려
아, 너무 매력적이죠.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요.
있어도 닿을 수 없는 그
네, 이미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모실게요. 네.
하고 싶어.
아, 저 포스 좀 보세요.
서 있는 곳에 일 초만
등장 자체 조금 예, 워킹하면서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든 갈게. 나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미소가 참 예쁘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자, 우리 지이수 씨도 flirting 비법 있으시면 한번 가볼까요? 하트도 좋고요. 네.
너의 깊은 마음속을 걸어가고 있어.
아, 반대쪽에도 오른쪽.
서로를 바라보며 계속 춤추고 싶어.
그리고 그 상태로 왼쪽.
네가 서 있는 곳에 그가 난 일 초만 해줘.
아, 좋습니다. 포토 판넬 가볼게요.
너와 둘이 어디든 나
워낙 많이 찍어보셨죠? 감성샷 가볼까요? 네. 정면이고요. 오른쪽 몸을 함께 틀어서 네. 좋습니다. 아, 이동욱 씨가 지금 옆에서 보면서 배워야겠다는 마음으로. 자, 왼쪽.
아, 좋습니다. 지이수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정말 예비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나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죠. 두 분이 다시 만났습니다. 네, 시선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오늘 톤 on tone이 너무 잘 어울리죠? 우리 그 임수정 씨의 소매에 있는 그 컬, 꽃의 컬러와 이동욱 씨의 그 수트의 컬러가 정확하게 지금 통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아, 패션 화보 느낌도 나는데요. 네, 정면 아래쪽.
쓰여있게 얼굴에 아닌 척하고 있어도
네, 어, 지금 이동욱 씨가 리드하면서 함께 가시죠. 하트. 얼굴만 안 가리게 살짝 내려주시겠어요? 네, 살짝 내려서 하트를. 좋아요. 정면.
우릴 바라보며 계속 춤추고 싶어.
그리고 오른쪽. 영호와 현진. 그리고 아까 배우셨죠?
있는 곳에 그런
그 우리 수정 씨가 플러팅하는 방법 함께 해볼게요. 자, 이렇게 턱, 턱받침.
둘이 함께 어디든
자, 가봅니다. <laughs> 네. 너무 잘 어울리죠? 정면. 그 상태로. <laughs> 어, 동욱 씨가 반대쪽으로 해주면 되겠다. 팔을. 팔을 반대. 그렇죠. 그러면 딱, 딱이에요. 정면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아, 정말 잘 어울리는 두 분입니다. 아, 좋습니다. 주시고요.
너와 둘이 함께
네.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동욱 씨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봐주시고요. 자, 이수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정면을 보고 다 같이 하트 한번 해볼까요? 자, 하트. 네, 좋습니다. 네, 그것도 하고 크로스 하트도 하고 좋아요. 일단 지금 네, 우리 동욱 씨가 또 리드하고 있어요. 함께 오, 서로의 관계성들을 볼 수 있는, 예, 내려서 시선 정면 봐주시고요.
적지만 저
그 상태로 동욱 씨 몸 틀어서 왼쪽, 왼쪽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아, 미소도 너무 좋고, 네, 중앙 봐주시고요. 이제 좀 가까이, 우리 동욱 씨가 이쪽으로 살짝, 네, 좋아요. 그리고 가까이 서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미소가 참 멋지죠? 정면 아래쪽. <laughs> 어, 연행 느낌 아니고요. 지금 굉장히 파시겠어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 시선만 오른쪽, 시선 왼쪽. 자, 크로스 하트 가볼까요? 크로스 하트 서로 서로.
아닌 척하고 수 없는 기대지는
어, 아까 했던 거. 네, 감독님 오셨으니까. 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깊은 마음속을 걸어가고
음.
어, 지금 뭐 하트 장인들이에요. 아, 좋아요. 새로운 하트가 나오고 있어요. 네.
곳에 그대만
볼하트. 자, 갑시다. 정면. 하트 장인들입니다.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 그 상태로 시선 왼쪽. 자, 이제 정면 보시고 제가 싱글인 서울을 외쳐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 싱글인 서울 화이팅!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